오늘은 순천에 왔다. 일단 제일 처음에는 그 제일 유명한 국밥집부터 먼저 들리려고 한다. 어딨노? 아이고만. 와, 진짜 많다.
중대규모의 오립시. 추가장은 따로 없다. 국밥 가격 구천 원에 원산지 올 국내산. 약 삼 분 후 기본상이 나와 먼저 맛보며 김치는 짭짤 짭짤하며 달고 깍두기는 무 단단 달달하며 쌉쌀하다. 약 오 분 후 잔잔하게 끓는 국밥이 도착했다. 첫 국물! 특이하게도 부산의 라이옥밥이 떠오른다. 양파에 콩나물, 부추까지. 돼지국밥을 베트남식으로 재해석한 라이옥과 재료가 흡사하다. 다른 점은 숙주나물과 살점 대신 콩나물과 머릿고기가 들어간 점일까? 칼칼하며 맑은 감칠맛 나는 국물을 맛보다가 고기를 먹는다. 뚝배기 크기 감안하면 고기 양은 평균 이상. 머릿고기 중 볼살과 혓바닥 부위가 큼직큼직 썰렸으며 많이 익힌 건지 식감이 부드럽다 못해 약했다. 국물과 고기가 살짝 따로 노는 느낌이 든다고 생각하며 식사 마무리한다. 스타트가 좋다.
확실히 좀 경상도 돼지국밥이랑 다른 것 같다. 일단 좀 더 먹어봐야 알 것 같은데 곧바로 다음 국밥집을 향한다.